여러분, 이 사진을 많이 보셨죠? 대부분 믿는 성도들은 한 번씩은 다 보았을 것입니다. 또 일반인들에게도 많이 알려져 있는 그런 그림입니다. 오늘 읽은 말씀을 근거로 해서 그려진 그림이 바로 이 그림입니다. 여러 다른 버전들이 있어요. 등불을 들고 있는 주님의 모습도 있고, 저 앞에 아주 그냥 가시덩굴이라든지 그런 문 앞에 그런 것들이 되어져 있는 데도 있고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한 문 앞에서 문을 두드리고 계신 모습, 예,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배경으로 한 그런 그림인 것입니다. 이것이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사도 요한이 계시로 받은 소아시아의 7교회 중 마지막 교회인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해주신 말씀이 무슨 내용인가라는 것이 이해될 때 구체적으로 이 말씀이 이해될 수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을 여러분이 잘 아다시피 로마의 도미티아누스 황제 때 이 사도 요한이 밧모섬으로 유배를 당해서 그곳에서 노동을 하다가 예수님의 계시를 받아 쓴 책이 요한계시록입니다. 근데 이 요한계시록은 소아시아의 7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이 7개의 교회에게 보내진 편지의 내용이 바로 요한계시록의 내용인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 7교회 중 마지막 교회인 라오디게아 교회에 우리 주님이 해주신 말씀입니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런 내용은 바로 라오디게아 교회에 주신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문을 두드리고 계신 예수님에 대해 일반적으로 믿지 않는 사람들에 대해 주님을 영접해야 되는 것이다 라는 의미로 대부분 적용을 하고 그렇게 해석을 하는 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라, 예수님을 받아들여라. 믿지 않는 이들에게 이제 그렇게 이제 적용하고 이야기하게 되는데, 그러나 더 엄밀히 정확히 말하면 이 말씀은 라오디게아 교인들에게 대해서 해주신 주님의 권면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면 문 밖에서 두드린다는 것은 뭘까요? 예수님이 문 밖에서 지금 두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문을. 그렇죠? 예. 그럼 문 밖에서 두드린다는 의미는 뭘까요? 주님이 전달하고 싶은 간절한 메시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너희들에게 내가 얘기해 줄 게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 그러니 문을 열고 나를 받아들이면 내가 너희들에게 해줄 말이 있다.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뭘까요? 라오디게아 교인들의 마음의 문이 지금 닫혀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열려 있으면 그냥 두드릴 필요도 없이 예수님이 들어가실 수 있었겠죠. 그런데 문이 지금 닫혀 있어요. 닫혀 있어. 또 뭘까요? 주님께서 오늘날 우리에게 계속해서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계속해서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시간도 여러분의 마음의 문을 우리 주님께서 두드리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왜 예수님은 이렇게 문을 두드리고 계실까요? 예수님이 말씀하고 싶으신 이 시대의 메시지는 뭘까요? 라오디게아 교회의 모습이 어떻기 때문에, 어떻기에 예수님은 이 라오디게아 교회에 대하여 내가 문 밖에서 지금 너희들을 두드리고 있는데 얼른 열어서 나를 맞이하라고 말씀하고 계실까요? 오늘 그것을 몇 가지를 우리가 살펴보면서 오늘 이 주님께서 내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시는데 나는 얼마나 열어서 주님을 맞이하고 있는가 하는 것들을 한번 좀 되돌아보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요, 라오디게아 교회들의 신앙은 어땠냐면요. 자, 한번 보실까요? 시작! 신앙의 분명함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분명치 못한 신앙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 이전에 15절에서 16절의 말씀 보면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시작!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라오디게아 교인들의 신앙생활의 특징은 행위에서 분명치 못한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신앙의 분명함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분명성이 있어야 합니다. 명확해야 돼요. 확실해야 돼요. 예수 믿는 걸 두리둥실하게 하면서도는 안 됩니다. 분명하고 확실하게 믿으라는 겁니다. 바로 그 말을 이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에 있어서 분명하게 가지고 있어야 될 것이 무엇일까요? 신앙의 목적의 분명성을 가지고 있으라는 것입니다. 따라해보세요. 목적의 분명성. 내가 신앙을 가진 목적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분명하게 그거를 가지고 예수를 믿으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왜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 왜 내가 예수님을 믿고 있느냐? 그 목적을 분명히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무슨 일이라도 분명히 목적이 있어야 하지 목적 없이 하는 거는 없잖아요. 내가 어디를 지금 가고 있는데 목적이 없이 그냥 무작정 가요? 예? 그런 건 아니잖아요. 뭔가 목적이 있으니까 가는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를 믿는 목적을 우리에게 정해주셨는데 그것이 뭘까요? 다름 아닌 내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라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의 목적은, 삶의 목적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런 것이 우리의 목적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결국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죠. 예. 또 예수 믿는 사람의 분명해야 될 것은 뭐냐면 신앙의 정체성의 분명성입니다. 정체성. 예수 믿는 사람이 분명한 삶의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그럼 우리가 빛이고 소금이 분명하게 빛과 소금의 그런 모습을 가지고 살라는 거고요. 너희는 그리스도의 향기다. 내가 어디를 가든지 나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드러나게 된다 하는 것이죠. 이런 분명하고도 명확한 신앙의 모습을 가지고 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애매모호해가지고요, 예수 믿는 사람인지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인지 믿는 건지 안 믿는 건지 그런 모습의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예. 여러분, 어둠과 빛이 합해질 수 있어요? 없습니다. 어둠은 어둠이고 빛은 빛입니다. 또 우리가 가져야 될 신앙의 분명성은 뭐냐면요, 자세의 분명성입니다. 신앙적 자세의 분명성. 우리의 믿음은 매우 강력한 것입니다. 활활 타오르는 풀무불 속에서도, 사자가 우글대는 사자굴 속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인 것입니다. 이 얼마나 대단한 겁니까? 한마디로 표현하면요, 우리는 뜨거운 신앙을 가진 것이 예수 믿는 사람의 특징입니다. 예. 막 속에서 막 뜨거운 뭔가 에너지와 그 열정들이 막 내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믿음으로 하면 된다. 예? 믿음으로 나가자. 에이, 이 정도의 시험, 그건 아무것도 아니야. 하고 이런 믿음의 야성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아주 분명하고도 명확하게 그렇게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게 우리 신앙의 자세인 것입니다.
그런데요, 차지도 뜨겁지도 않다는 말씀은 신앙의 열정의 모습을 보이지 못하는 미적지근한 미온적인 신앙의 자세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말씀드렸잖아요. 믿음은 강한 것입니다. 예수 믿는 믿음은 놀라운 것입니다. 능력이 있는 것이에요. 근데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그렇게 미적지근한 신앙의 자세는 안 된다는 거예요. 라오디게아 교회 교인들이 그랬다는 겁니다. 너희는 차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고 뭐 그게 뭐냐. 우리 주님이 라오디게아 교인들을 향하여 그렇게 책망하시는 것이죠. 라오디게아 교회는 이런 신앙의 모습이 분명치 못해서 주님은 책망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라. 너희들 그렇지 않으면 내가 내 입에서 너희들을 토해버리겠다. 아주 이런 질책의 말씀까지 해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신앙의 분명성을 갖기를 바랍니다. 어떤 분명 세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목적. 내가 예수 믿는 목적 분명히 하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 두 번째, 내 정체. 나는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이다. 나는 세상의 빛이요 소금이요 그리스도의 향기다. 분명한 정체, 자세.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게 아니라 분명하고 확실하게 그런 신앙의 믿음을 가지고 그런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자라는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자, 두 번째는 뭘까요? 라오디게아 교인들은요, 두 번째로 영적으로 빈곤했다는 것입니다. 뭐요? 영적으로 빈곤했다. 자, 오늘 말씀 그 전에 3장 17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작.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라오디게아 지역은요, 당시 소아시아 지역의 무역과 금융과 또 면지, 모지 아주 이런 것들이 그런 상업이 발달한 지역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의료기술도 발달했는데 그중에 거기서 생산되는 그 약을 바르면 안질이 낫는 그런 의료기술도 가지고 있었던 아주 발달된 그런 도시였습니다. 그러니까 상업적으로 아주 풍부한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아주 부유한 도시고요. 라오디게아 교인들은 물질적으로도 아주 풍요롭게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아주 부자였어요. 그런데 주님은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나는 부자다. 나는 부족한 것이 없다. 그런 소리 하지 말라. 너희들은 곤고하고 가련하고 가난하고 뭐 안약을 발라서 눈이 좋아? 너희들은 눈 벗었고 헐벗었다. 우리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물질적 풍요를 누리지만 영적으로는 아주 빈곤하게 살고 있었다라고 우리 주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난하고 힘들 때는 더 하나님을 붙들고 주님을 강력히 의지하며 살았는데 이제 좀 살만하니까 또 좀 뭔가 삶이 편안해지니까 하나님을 멀리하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멀리하더라. 지혜서인 잠언서에는요 이렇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잠언서 30장 8절에서 9절에 보면요, 나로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내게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핵심은 뭐요? 가난하거나 부한 것이 문제가 아니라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을 멀리하거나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관계가 깨어지지 않게 하옵소서, 이것입니다. 부자고 가난한 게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죠. 어려울 때 의지할 것이라는 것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었는데요. 부유해지더니 더 이상 하나님의 도움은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왜요? 자신의 필요를 채울 수 있는 것들이 세상에 얼마든지 많다라고 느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 하나님이 뭘 필요로 하겠어요? 하나님 필요 없다는 것이죠. 이것을 성경은 교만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잘난 체 하는 것, 나 외에 다른 사람이 없다고 생각하는 것, 물론 그것도 교만이지요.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내 힘으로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이것이 성경적 교만의 정의입니다. 뽐내고 내가 제일 잘 나가, 나 외에 누가 있겠냐? 이게 교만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도움이 뭘 필요해? 그냥 내가 내 힘으로 살 수 있어 라고 생각하는 게 교만이다. 그게 성경의 교만이다. 우리는 어떤 일이든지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나는 살 수 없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늘 나와 함께 해주세요. 이렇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바라보며 나가야 되는데 하나님 그냥 거기 계시오. 내가 알아서 할게요. 이게 바로 교만이다. 교만이다.
어려울 때는 뭐라도 잡을 것 같은데 그냥 좀 낮으면 내가 잡았던 게 뭘 그렇게 중요할까? 그냥 다 그냥 보고 자기만 보여지는 그게 바로 교만이다. 성경의 교만이다. 라오디게아 교인들은요, 물질적 풍요를 누리다 보니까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를 않는 거예요. 아니, 보였긴 하지만 그냥 형식적인 거죠. 그래서 미적지근하게 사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전히 나는 잘 산다. 예. 잘 입고 잘 먹고 잘 산다 이거죠. 예. 하나님 앞에 신앙적으로는 온전한 관계를 그들은 유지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내 삶이 어떻든지 간에 상관이 없습니다. 내가 어려웠다고 하나님이 안 계신 것도 아니고 내가 잘 되면 하나님이 뭘 이렇게 뭐 해서가 아니고 내가 어떤 상태든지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으로 계세요. 중요한 거는 내 상황이 달라질 뿐이에요. 근데 왜 내 영아 이럴 때는 하나님이 필요한 것이고 저럴 때는 하나님이 필요 없는 하나님이 되냐 말이죠. 그거는 아니라는 거죠. 그건 아니다. 늘 그 하나님, 그 거기 계신 그 하나님, 내 옆에 계신 하나님, 그것을 잡고 나가면 나가야 되는데 그냥 내가 필요에 따라서 그냥 잡았다 놨다 버렸다 취했다 하는 그런 하나님은 아니다. 그건 온전한 신앙이 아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에 대하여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 주님은 책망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아주 하나님 앞에 우리의 영적인 그런 빈곤함이 없이, 설령 내가 육적으로는 내가 빈곤할지 몰라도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 있어서 영적인 빈곤함은 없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세 번째는 뭘까요? 시작. 주님을 향하여 문을 닫아버렸다. 그냥 딱 문을 닫아버린 겁니다. 그냥 아이고 저 인간 오네 그러고 누구 문 확 잠 듯이지 그래 닫아버렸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내가 문 밖에 두드리노니라고 말씀하신 것은요, 주님을 향하여 문을 닫아놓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문이 닫혀 있으니 주님이 무슨 말씀을 하든지 들리지를 않습니다. 왜 라오디게아 교회 교인들은 주님을 향하여 문을 닫아놨을까요? 그리고 왜 주님의 그 두드리는 음성을 듣지를 못할까요? 예야하고 두드리는 음성을 왜 못 들을까요? 여러분, 세상에 다른 수많은 소리가 주님의 목소리를 덮어버린 것입니다. 세상의 여러 가지 관심들이 주님에게 관한 그 관심을 막아버린 것입니다. 세상에 이런저런 소리에 매몰되다 보면요, 정작 들어야 될 주님의 음성을 놓치기 쉽습니다.
이사야는 이렇게 외칩니다. 이사야 55장 2절에서 3절 시작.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나를 청종하라. 그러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마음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 나와 들으라. 그러면 너희 영혼이 살리라. 니들이 열심히 지금 취하려고 하는 건 그 양식이 아니라 너희가 어째서 양식 아닌 것을 위하여 그렇게 애를 쓰냐. 배부르지 못할 것을 위해서 그렇게 왜 수고를 하느냐. 내게 나와 들으라. 내게 나와 들으라. 우리 지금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세상의 그 어떤 말도요, 주님의 말씀보다 귀하진 않습니다. 세상의 말들은요, 마음을 흔들어 놓고요, 우리의 마음을 아주 혼란스럽게 만들지만 주님의 말씀은 우리를 평안으로 이끌어 주시고 우리에게 위로함을 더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주노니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리라. 세상의 말들에 무슨 능력이 있습니까? 그러나 주님의 말씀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말씀 한마디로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또한 라오디게아 교인들은 왜 문을 못 열었을까요? 주님께 자신의 마음을 내어드리고 싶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 문은요, 라오디게아 교인들의 그 마음의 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여러분의 마음의 문, 여러분의 문, 마음의 문. 주님의 두드리는 음성을 들리지만 그 소리를 외면하고 열어주지 않는 것입니다. 왜요? 주님이 내 마음에 들어오시면요, 부담되기 때문이에요. 부담되는 거예요. 부담되는 거예요. 내 마음에 내가 주인이 되고 싶은 것이죠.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면 주인의 자리를 내어드려야 하니까 그게 싫은 거예요. 나만의 세계를 누리고 싶은 거예요. 그게 편하거든요. 주님이 관여하시는 거 싫거든요. 내가 주인이 되고 싶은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에 대해서는 여전히 주님, 주님이 무슨 뜻인지 아시죠? 주인님 그런 뜻이에요. 아니, 예수님을 자기 안에 주인으로 모셔드리지도 않으면서 여전히 우리는 기도할 때 주여 하고 기도하잖아요. 주인님, 그 주인은 도대체 어떤 주인이요? 예? 술주자 주인이요? 어떤 주인을 얘기하는 거예요?
모순이죠. 주님을 주인으로 모셔드리지도 않으면서 주여라고 외치는 건 정말 모순입니다. 근데 여러분, 주님이 내 안에 들이시고자 하는 것은 군주의 역할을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와 함께 하고 싶은 거예요. 뭐 우리를 꽉 억누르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오늘 말씀에 보세요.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그래서 주님을 받아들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를 꽉 잡아놓겠다? 그러셨어요? 아니에요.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더불어, 더불어가 중요해요. 더불어. With him and he with me. 나는 그와 함께하고 그는 나와 함께할 것이다. 함께하고 싶은 거죠. 예. 주님이 여러분 안에 오시고자 하는 것은요, 폭군처럼 여러분을 지배하려는 것이 아니고요, 이처럼 함께하고 싶은 거예요. 주님께 여러분의 마음을 내어드리는 것은 빼앗기는 것이 아닙니다. 누리는 것입니다. 내어드리세요. 마음을 활짝 열어서 주님 오세요 하고 내어드리세요. 아멘. 예. 그럼 주님 우리와 함께 얼마나 기쁨을 누리며 살겠어요. 왜 그들은 또 주님을 문을 열어드리지 않았을까요? 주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문전박대하고 그냥 문도 안 열어준 그분이 누구인지를 정확히 몰랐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싫은 사람이 문 두드리면 그냥 없는 척 조용하게, 아니면 애들 시켜서 야, 엄마 없다 그래, 엄마 없다 그래. 그럼 또 애가 가가지고 엄마 없다고 그러는데요. 또 이렇게 전하죠. 애들은 아주 정직해요. 너무나 지나치게 정직해서 그러죠. 예? 주님을 문으로 들여 모시지 않고 문전박대하는 이유는 그 주님이 어떤 분인 줄 몰라요. 그분은 만왕의 왕이시요 온 우주의 주인이 되시고 그분은 우리 하나님이시에요. 그런데 그분을 감히 문전박대하고 무슨 장사꾼처럼, 아유 저리 또 장사 또 뭘 팔라고 왔냐, 아유 그냥 없는 것처럼 조용히 문 닫고 걸어 잠그고. 예? 아니에요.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하여 주님께서 책망의 말씀을 하셨는데 그들의 분명치 못한 신앙의 자세, 그리고 영적인 빈곤함, 마음의 문을 꽉 닫아놓고 열지 않는 그런 신앙적 자세에 대하여 우리 주님은 책망하시는 겁니다.
이런 라오디게아 교회에 대하여 주님은 경고의 권고의 말씀을 받아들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너들에게 이렇게 두드린다는 것은 내가 이렇게 너희들이 간절히 원하는 것들을 받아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들에게 주님과 기쁨의 교제를 나눌 수 있다고 우리 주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의 대장정 51번째 믿음이란 뭘까요? 우리를 향하여 두드리시는 그 주님의 음성을 듣고 열어드리는 겁니다. 주님의 권하는 권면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외면하지 않고요. 여러분, 우리 가운데 완벽한 모습으로 주님을 섬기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저나 여러분이나 다 똑같습니다. 다 부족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주님은 우리를 향하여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권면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 주님의 권면의 말씀을 받아들이십시오. 그러면 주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총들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제발 주님을 문 앞에 세워두는 문전박대하는 여러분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이제 문을 활짝 열어 주님을 모셔드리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